네, 여러분 보험 몇 개나 들고 계신가요? 안 들자니까 불안하고 또 여럿 들자니까 부담되는 게 보험이죠.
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보험의 혜택은 챙기면서 보험금 부담을 줄이는 건데요. 자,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<laughs> 광고 멘트 같네요. 예.
네, 이른바 보험 다이어트법 모은희 기자와 한번 알아볼까요?
네.
네, 좀 알려주세요.
네, 우리 살면서 보험 몇 개씩은 들게 되잖아요. 근데 참 많이 들면은 마음은 든든한데 그 다달이 빠져나가는 돈을 보면
네,
가슴 아프죠.
네, 이게 정말 내가 잘 들고는 있는지 꼭 필요한
예.
같이.
건지 의문이 드는데요. 당장 가계가 빠듯한데 과도한 보험료 때문에 부담이 된다면 필요 없는 보험은 서둘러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막상 정리를 하자니 뭘 정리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렵기만 한데요. 지금부터 보험 군살 쏙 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? 함께 보시죠. 질병이나 사고가 닥쳤을 때 든든한 보호막이 돼주고 노후 준비와 목돈 마련을 위한 대비책이기도 한 보험. 그러나 과도한 보험료는 가계에 큰 부담이 되기도 하는데요. 이 주부는 막상 필요하다 싶어서 들었는데도 너무 많은 보험료가 나가서 고민이라고 합니다.
신랑이랑 저는 암보험이랑 종신보험이 또 하나씩 있고, 큰애 같은 경우는 의료, 의료보험도 있고, 어, 실손보험이랑 또 생명이랑 들었고, 그 교육비 보험을 걔는 또 따로 들어줬고요.
하지만 가지고 있는 보험 모두 정말 필요한 건지 또 줄인다면 뭘 줄여야 하는지 답답하기만 한데요.
큰애가 이제 고학년이 되다, 이제 고학, 고학년이 됐는데 이 보험 때문에 학원비를 조금 두 개 보낼 거를 하나 보낼까 말까 할 정도로 조금 빠듯해서 이거를 끌고 가는 게 맞나 좀 생각이 들어요.
보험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기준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판단할 수 있는데요. 우리 집은 어떤지 체크해 보세요. 먼저 소득에서 보험료가 십 퍼센트가 넘는다. 보험료 내느라 저축을 못한다. 또 대출 부담을 느끼고 있다. 비슷비슷한 보험이 두 개 이상 있다. 이 중 한 개만 해당돼도 보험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.
안녕하세요.
그렇다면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. 정명화 주부의 가족이 줄여야 하는 보험 일 순위는 바로 종신보험인데요. 만기에 돌려받는 환급형에서 순수 보장형인 소멸형으로 바꿔주면 비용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.
보험이라는 게 장기 상품이잖아요. 만기 한 이삼십 년, 뭐 더 이상 수십 년의 세, 기간이 흐른 다음에 낸 돈 정도를 돌려받는다 그래도 인플레이션 감안하면 진짜 별 볼일 없는 금액이 될 수 있다라는 걸 꼭 아시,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결과적으로 보장 내용은 똑같습니다. 환급형이나 소멸형 보험이나 보장 내용은 똑같다 그러면 싸게 가입해야지 오랫동안 편하게 유지할 수 있거든요.
특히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이 아니라면 사망보장보다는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보장을 챙기는 것이 현명합니다. 또 자녀들의 보험을 이것저것 많이 넣는 것도 낭비일 수 있는데요.
아이들은 사실은 옛날에는 그 화재보험사, 손해 생명보험사의 보험의 각각 특징이 좀 차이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보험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선천적인 질병만 없다 그러면 그 실손의료보험에다가 필요한 특약만 넣어서 하나의 보험씩만 유지를 해도 충분합니다.
정명화 씨 가족의 보험 군살을 싹 뺀 결과 무려 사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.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보험을 열여섯 개나 들었다는 이 직장인. 지금까지 넣은 누적 보험료가 일억 원이 넘는다는데요.
진짜 많이 드셨네요.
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요. 단어 뜻 그대로 말 그대로 보험이기 때문에 하나씩 이게 드러날 때마다 조금 더 안정적으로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심리적인 게 또 크죠.
종신보험은 물론 연금보험, 치아보험이나 장례비 보험까지 안 든 보험이 없을 정도인데요.
미혼인데 아직 그 가정도 꾸미지 않았는데 너무 일찍부터 그 과다한 사망보험을 죽을 때까지 보장해주는 그런 사망보험을 가입한다든지, 그 다음에 연금보험료도 굉장히 많이 나가다 보니까 실제로 단기, 중기에 대한 준비할 수 있는 자금이 거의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죠.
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보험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까요? 먼저 사망보장보험을 종신보험에서 정기보험으로 바꿔줍니다. 정기보험이란 뭘까요?
육십 세 내지 육십오 세까지만 보장을 하는 사망보험을 선택하면 사망률이 낮기 때문에 보험료도 싸요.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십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럼 나머지 돈을 갖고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.
그 다음은 중복되는 실비보험을 해지하는데요. 단 여러 가지 질병 중에서 암, 뇌졸중, 심혈관 질환 같은 삼 대 성인병 보장은 챙겨야 합니다. 이 밖에도 연금보험은 은퇴 시기가 많이 남아있을수록 투자형 상품에 가입하면 유리하다는데요.
지난 십 년간 연금저축 상품의 투자 실적을 봤더니 연금저축이 평균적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냈고요. 연금액은 내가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연금을 하는 게 아니라 작은 금액을 넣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형 상품으로 장기간 투자하는 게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증권사의 연금저축 펀드 같은 걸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.
이외에 치아보험이나 장례비 보험 같은 경우 꼭 필요한 보험인지 보장이 적절한지 판단하고 월 소득의 일에서 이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보험은 비용이지 저축이 아닙니다. 또 완벽한 보험도 없습니다. 최소한의 비용으로 나에게 꼭 맞는 보장만 챙기는 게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.